안녕하세요. 가봅시다. 난 아직 믿기 힘들어. 너 때문에 그런가 봐. 난 아직 동하지 않아. 빠진 것 같은 기분이 못 들어. 아는 이야기잖아. 행복하게 살 거야. 아직 끊지 말아봐. 이제부터가 시작이잖아. 날 데려가 닮은 하늘 데려가 바다에 날 데려가. 이 느낌 완전 perfect. 뱅뱅 터지는 봉투 뱅뱅 꽃가루 온 세상이 봉숭아 물들어. 내게 물들어. 내게 물들어. 내게 물들어. 눈을 깜빡하는 사이 예쁘게 물들어. 정말 꿈이 아닐지 그대가 위는 건데 네 눈은 반다 그 속에 담긴 별. 너를 놓쳐보다가 두 눈이 만나면 심장이 쿵. 어머나 어머나. 날 데려가 닮은 하늘 데려가 바다에 날 데려가. 이 느낌 완전 perfect. 뱅뱅 터지는 폭죽 뱅뱅 꽃가루 온 세상이 봉숭아 물들어. 내게 물들어. 내게 물들어. 내게 물들어. 눈을 깜빡하는 사이 예쁘게 물들어. 보면 볼수록 더 마음에 쏙 나도 몰래 몰래 눈이 또 밤새 듣고 싶어 너의 톡. 물들어 물들어. 보면 볼수록 더 맘에 쏙 나도 몰래 몰래 눈이 또 밤새 듣고 싶어 너의 톡. 날 데려가 저 멀리까지 날 데려가 꼭 잡고 날 데려가. 이 느낌 완전 perfect. 뱅뱅 터지는 폭죽 뱅뱅 꽃가루 온 세상이 봉숭아 물들어. 내게 물들어. 내게 물들어. 내게 물들어. 눈을 깜빡하는 사이 예쁘게 물들어.
내게 물들어 내게 물들어 내게 물들어 눈을 깜빡하는 사이 예쁘게 물들어.
와, 네.
여러분, 오마이걸입니다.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 와, 진짜 무대가 열광의 도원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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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명의 요정들이 진짜 무대를 환하게 밝혀주고 있습니다. 조명보다도 밝고요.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오마이걸 거창 국민들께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둘, 셋, 찬다 오마이걸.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입니다.
와우. 자, 무대 옆에 있는 팬들에게도 지금 또 인사를 해주고 있고요.
네.
네.
멤버 한 분 한 분씩 인사 한번 해볼까요?
네.
네.
네, 미미부터.
아, 그러면 이쪽부터 시작해볼까요?
네, 저 먼저 네, 안녕하세요.
좋습니다. 네.
오마이걸의 랩과 보컬을 맡고 있는 미미입니다.
와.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의 유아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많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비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의 리더 효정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의 봉숭아 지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을 모두 모두 사랑하는 재간둥이 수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의 사랑둥이 막내 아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보이 영훈이에요. 네. <laughs> 아니, 근데 거창은 자주 와봤어요.
네.
어때요?
사실 저희 공연으로는 처음이에요. 네.
어때요? 열기가 어때요?
아니, 너무 좋아요.
좋아요.
약간 좀 사상 좀 최대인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사실,
무대에 이렇게 올라오는데 올라오기 전부터 저희가 사실 뜨거운 열기를 느껴가지고 와, 이렇게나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와 계시는데 사실 이거보다 한 3배 정도 많은 분들이 와 계시는 줄 알았어요.
네네네. 아, 그 정도로?
약간 열기를 느끼고.
그렇구나.
근데 진짜 여러분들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그만큼 또 오마이걸을 사랑하는 팬들의 마음을 느낄 수가 있었다니까
네.
네, 그쵸.
더 기분 좋습니다.
네,
오마이걸 좋아한다면 다시 한번 소리 질러!
근데 정말 네, 여러분들이 이렇게 좋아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거창 이 한마당 축제 오마이걸 저게 뭐예요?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잠깐만요.
여기 우리 형들 목소리 하면 형님들 소리 질러!
와, 이 정말 대단합니다.
와.
저는 아까 홍대광 씨 노래할 때는 저분들 계신 줄도 몰랐거든요. 네. 아, 거기 다 계셨구나.
아, 저 친구들 변성기에 저렇게 소리 지르면 큰일 날 텐데.
네, 좋습니다. 이렇게 거창에 우리 오마이걸 모시기를 참 잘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사실 요즘 걸그룹들이 워낙 많잖아요.
네, 그렇죠.
정말 많지만 오마이걸이 가진 오마이걸 많이 보여줄 수 있는 매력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바로 24살의 애교?
아, 24살의 애교. 그렇다면
24살의 애교는 어떤 건가요?
한번 보고 싶어요.
24살 애교. 그렇죠.
보지 않고는 설명할 수가 없어요.
그럼요.
네.
아니, 그 정도면 듣기만 해도 다 느껴져요.
그럼요.
좀 해주세요. 애교.
우리 리나 언니 애교를 한번 보.
네네네. 그러면 제가 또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자, 다 같이 하나, 둘, 셋 해주세요. 셋, 넷. 하나, 둘, 셋. 사랑해, 용용.
아! 와우!
와, 네. 이러니까 오마이걸의 매력에 안 빠질 수가 없겠네요.
민설 씨, 내 심장이 녹아요.
네. 아하.
아, 어떡해 이거.
우리 저기 뒤에 남성분들 보셨습니까? 네. 보셨어요? 좋습니다.
아니 근데 지금 7분이 활동을 하고 계신데 합숙 생활을 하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근데 합숙하기 진짜 힘들지 않을까.
네.
네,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시는데 사실 이제 좀 적응이 많이 된 것 같아요.
네네. 아, 진짜?
네, 처음에는 화장실도 두 개밖에 없고 그래서 사실 조금 이게 씻는 걸 기다리는 게 조금 힘들었었는데 이제는 좀 많이 빨라진 멤버들도 있고 좀 유도리가 좀 많이 생긴 것 같아요.
네네. 예, 융통성이 생겼다.
네, 그렇죠.
예, 제가 바꿔서 얘기하도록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융통성이 생겼어요.
제 방송이니까.
아, 네, 감사해요.
테이블 다시 돌릴 수가 없어가지고.
아, 네. 융통성.
그러면 멤버 중에 아, 얘는 조금만 먹었으면 좋겠다.
네. 네.
너무 많이 먹는다 하는 친구 있을 것 같아요. 누굴까?
그럼 각자 하나 둘 셋 하면 찍어보는 걸로 할게요.
하나, 둘, 셋 하면. 하나, 둘, 셋 하면. 자, 눈치 보기 없기.
눈치 보기 없기. 하나,
둘, 셋. 아, 누군가요?
지금 자진
자진해서 말해주세요. 누굽니까?
네.
저희 멤버들 못 먹는 사람이 없어요.
아하.
네. 다 잘 먹는구나.
네, 진짜 너무 잘 먹어요.
궁금한 게 있어요.
식비가 많이
7분이잖아요. 같이 살잖아요.
네네.
치킨 몇 마리 시키시나요?
아, 저희 네 마리면은 네.
와.
근데 저희는 절대 치킨만 먹지 않아요.
네.
네.
무조건 같이 옵션으로 따라오는 것들이 네, 라면도 먹어줘야
감자튀김도 좀 먹어줘야 되고.
아니면 뭐 피자라든지.
되고.
족발도 맛있고.
네, 그런데 족발.
역시 뭘 좋아하세요? 닭발도 드시나요?
아, 닭발 너무 좋아합니다.
그렇죠. 네.
아, 네.
역시.
아니 근데 왜 닭발 얘기 왜 이렇게 좋아해요?
원래 미녀들이 닭발을 좋아해요.
<laughs> 다들 뭐 예.
피부에 좋아요.
아 근데 오마이걸에 올라오니까 뭐 앞에 오셨던 분들한테 죄송한 얘기지만 정말 환하다. 너무 기분 좋다. 이제 다음에 불러줄 노래는 어떤 노래인지 정말 기대가 돼요.
네. 소개 좀 해주세요.
네, 다음 곡 소개는 그럼 유아가 한번 해볼까요?
네.
네. <laughs> 네.
네, 다음 곡은 좋아요.
봐봐, 좋아하잖아요. 유아가 해줘야 돼요.
다음 곡은 우리 막냉이가 정말 정말 애교 포인트를 가지고 있는 곡인데요. 귀여워요. 아잉 다들 아시죠? <laughs> 네, 내 얘기를 들어봐 바로 들려드릴게요.
네, 안 들어볼 수가 없겠네요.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